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어, 오늘의 레슨은 뭐냐? 올바른 팔 사용법이지. 올바른 팔 사용법. 어, 제가 예전에 뭐 어드레스 할 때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팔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초보자들 항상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게 그냥 외우세요, 이거는. 아니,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냥 외워. 자, 보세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팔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 어, 어깨부터 손까지가 팔이잖아. 여기 우리 쉽게 얘기해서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가 팔이거든. 그럼 잘 보세요. 골프에서는 어딜까요? 팔꿈치 밑으로만 씁니다. 팔. 자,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도 한번 했죠. 자, 하체는 어디서부터 어딜까? 무릎서부터 발바닥까지예요. 여기 위로는 골반이라고 생각하고 비틀어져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팔도 똑같습니다. 팔꿈치 밑으로 여기 손가락까지만 쓰는 거예요. 어떻게? 요렇게. 어. 그럼 여기 위는 뭐, 뭐예요? 몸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붙어 있잖아. 여기. 이거 떨어지면 골프 못 쳐요. 그냥. 그냥 외우세요. 근데 대부분 다 어떻게 쳐요? 아마추어부터 <laughs> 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치니까 못 치지. 그러니까 단순하게 얘기해서, 그럼 제가 극단적으로 여기 붙여놓고 한번 쳐볼게요. 자, 보세요. 완전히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어, 저렇게 어떻게 쳐? 이렇게 하는데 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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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뭐 몸통 스윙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팔 컨트롤이 훨씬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팔이 느끼는 감각도 훨씬 더 중요하고, 그리고 이 우리는 일단 골프채를 팔로 잡아서 여기서 많이 쓰니까. 근데 힘 써도 돼. 그냥 팔 써도 되고 하는데 올바르게만 쓰자 이거지, 우리는. 뛰지 마세요, 이거. 어, 그럼 되게 답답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쓰시면 돼. 그냥. 그러니까 집에서 딱 이렇게 놓고 계속 하세요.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웃기죠? 웃긴데 잘 보세요. 클럽을 잡고 그러면. 자, 옆에서 보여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게 익숙해 되면 여기만 이렇게 뻗으면 이게 끝나는 거예요. 여기 딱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돼요. 어디가 붙어야 되냐? 여기 이 팔뚝 밑에. 이걸 흔히 저희는 근육을 삼두라 그럽니다. 이 삼두근하고 내 가슴근하고 이렇게 붙이세요. 자, 이쪽도 붙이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렇게 어떻게 치세요? 이렇게 하지만 손목은 돌아갑니다. 손목은, 손목은 돌아가요. 자, 손목 들어놓고 완벽하게 붙였어요. 그래 놓고 다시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이렇게 치면 <laughs> 제가 장담하는데 공을 못 맞히거나 생크 나거나 슬라이스 나거나 훅 나는 거나 그냥 다 잡혀요. 일단은 왜냐, 붙여놓으면 강제적으로 몸통까지 같이 돌아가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리고 내가 몸통이나 회전력이 안 좋아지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거 봐. 팔만 갔잖아. 팔만. 팔만. 이게 팔. 하지 마요 좀 이런 거 좀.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딱 처음에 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쪼그라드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쪼그라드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어 막 답답해. 근데 이렇게 되면 팔이, 저 보세요. 팔이 내 몸 앞으로 다니면서 궤도가 일정해. 어, 잘 칠 수밖에 없어. 잘 치고 싶잖아요. 하세요 그냥. 이건 그냥 믿고 믿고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 미국 피지에이 투어에 더스틴 존슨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그 백스윙 top이 약간 이렇게 보잉되는 동작으로 조금 많이 유명한 선수인데, 저는 그 동작보다 그 선수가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 그 선수 스윙은 요렇게 칩니다. 드라이버를 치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쳐요. 뭐 똑같진 않지만 찾아서 보세요. 겨드랑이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래. 딱 이런 느낌으로 치거든요. 겨드랑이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근데 장타를 치면서도 정확성이 엄청나게 뛰어난 선수입니다. 제가 알려드렸죠. 자, 붙입니다. 요것만 움직이는 거예요. 팔은 팔꿈치 밑으로만 쓰는 거예요. 골프에서. 요거 붙여서 그냥 그러니까 본드로 붙이듯이 붙이세요. 그래서 막 수건 연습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수건 띄면 뭐해? 다 떨어지는데. 그냥 이렇게 붙여요. 삼도 붙이고 놓고 붙여서 치고. 연습장 가서 연습하시고 느끼시고 댓글 다세요. 아시겠죠? <laughs> 네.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